기계박피가 잡티를 없앨 수 있냐? 물론 없앨 수 있습니다. 당연히. 얇은 피부의 위쪽에 있는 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잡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세요. 기계박피가 잡티를 없앨 수 있냐? 물론 없앨 수 있습니다. 당연히. 얇은 피부의 위쪽에 있는 점이나 아니면 지저분한 것들은 기계박피의 일반적인 정도의 깊이 정도면 충분히 없어집니다. 문제는 이거를 때문에 기계박피라는 과정을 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어느 정도 울퉁불퉁하고 긴 흉터가 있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같이 잡티를 제거하는 면에서는 충분히 의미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분은 오늘 초상권을 주신 고마우신 분으로서, 되게 얼굴이 하얀 분인데 거기에 좀 지저분하게 여러 개 잡티 있고 그다음에 패인 흉터 있어서 일부분, 그래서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갈았고, 그렇지만 이분이 개선되는 과정에서 약간 얼굴이 굉장히 밝은 분들은 붉은색이 조금 더 오래 보여요. 그러니까 비슷하게 보이지만 얼굴이 좀 어두운 분들은 조금 붉어도 안 한 곳과 한 곳이 차이가 별로 안 나지만, 얼굴이 굉장히 밝은 분들, 하얀 분들은 한 곳과 안 한 곳이 약간만 붉어도 그런 차이가 꽤 보이거든요. 그래서 4개월째 오셨을 때도 약간의 붉은색은 있었는데 오늘 6개월째 오셨을 때 거의 다 개선됐고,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렇게 약간 잡티가 꽤 많으셨던 분인데 깔끔한 피부가 되셨다고 좋아하셔서 오늘 초상권 주셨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계속해서 저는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분이 있을 때마다 계속 보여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오셔서 컴플렉스를 해결하시도록 하십시오.